그러니까 우리 몸이 매일같이 먹은 걸 내보내고 또 새로운 걸 먹어야 되잖아. 근데 이놈의 뇌는 안 내보내, 여러분들이. 그러니까 뇌에서 뭘 주냐? 끝까지 막 집어넣는 사람은 뭘 줘버려요? 치매를 줘버려요. 진짜 잊어버리게 만들어버려요. <laughs> 그래 안 그래? 뭐 그냥 말도 못하게 뭘 집어넣어 그냥. 아이고, 잘 보세요. 두 부부가 결혼해가지고 처음에는 애를 못 낳아 걱정하다 애 낳았네. 애 낳은 것 때문에 또 걱정했는데 애가 조금 아프네. 아플 때마다 걱정해야 하네. 그러다 장가 보냈네. 또 학교 들어가는 때문에 얼마나 고민을 해. 학교 잘 넣었어. 또 이놈의 다시 취업을 못해 또 난리네. 또 취업했어. 또 결혼해가 하냐 못하냐 하다가 결혼시켰어. 또 손자를 낳냐 못 낳냐 또 손자 낳았어. 아유, 이놈의 끝이 있는 줄 알아요? 아, 그러니까 손자 낳죠. 손자를 또 나중에 대학을 보내네. 이놈의 할아버지 할머니한테까지 그 고민.